어, 저는 트위치에서 재책과 종합게임을 하고 있는 김양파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빅지님 해주세요.
와,
와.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백십만 원 지른 어, 후구 백지입니다. 무려 이번 달만 백십오, 백십만 원을 썼어요.
아니요? 저, 저는 서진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주인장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와.
왕. 저는 트위치에서 마음 목소리를 담당하고 있는 로나입니다.
마음 목소리요?
으, 마, 네.
시작하시죠. 시작하시죠!
시작. 자, 누, 누구요? 기차 타실 분 한 분 구함, 한 분 구함.
저는 꽃갈이나 줍고 있겠어요.
으아, 루나님 일로 와. 루나님 일로 와.
윤호콩짱공구님 어서오세요.
으, 나랑 같이 기차 타자.
어?
아, 으아, 양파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같이 가죠. 같이 가죠. 아,
마보슈, 잘 가요.
아,
스, 사람은 언제 죽는지 아나? 지금이다. 사람이 언제 죽는지 아나? 지금이다.
아! 떨어졌어.
양파님 어디 계셔?
어? 기차가 안 와.
아, 여기 있네. 사람이 언제 죽는지 아나? 어, 여기면은 자신 있지. 여기에서 보태를 보여주마. 어?
으.
이 못된, 어, 어.
서진아 왜 일어나? 서진아 여기 자면 안 돼.
으.
여기서 자면 안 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진아 여기서 자면 안 돼.
으.
왜 자니?
아, 어? 아?
여기서 왜 자니? 양파님 여기서 자면 안 돼요. 왜 주무세요? 일로 오세요. 아니 저희 둘이 <laughs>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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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나, 날 놓거라. 날 놔라. 날 놔라. 어, 날 놓거라. 날 놔라. 날 놔라. 날 놔라. 날 놔라.
와.
아!
와! 이겼다!
<laughs>
세리머니 다이빙하고 싶은데 안 움직이네.
어, 뭐지? 이거 대체 뭔 게임이요 이게? 어, 여기는 안녕하세요. 우리 비프, 우리 비프, 어, 비프 스튜 광고입니다. 저희는 여기 지금 제, 제 머리에 소가 보이시죠?
잘 가요.
어, 비프 스튜를 팔기 때문에!
에? 왜?
<laughs> 뭐 하는 거야, 이거?
<laughs> 떨어졌다.
야,
대체 뭐지?
아, 이거다.
어, 여기는 어, 소시지를 만드는 그 전설의 공장.
올라가야지. 올라가.
에,
올라가.
어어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왜, 왜 자기 혼자, 왜 자기 혼자.
됐다.
에.
됐다.
예.
오. 어, 나 나라 이 소시지야. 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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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세진아, 나.
오.
아니!
났어. <laughs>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루나님 어디 계세요? 아, 저기 계시네. 루나님 일로 와요.
잡아주니까 뭐 하는 거야? 어?
일로 와요.
어떻게 올라가? 어떻게 올라가? 어떻게 올라가?
야, 일로 와.
루나님 일로 와요.
어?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말라고.
나만 나도 올라가고 싶어.
가.
나도 올라가고 싶어.
에. 으.
내가 살렸다.
으.
나도 올라가고 싶어. 어떻게
아,
어.
올라가? 어, 됐다.
가란 말이야.
찐이.
네. 안녕히 계세요.
아, 실패다.
어딜 가려고, 어딜 가려고.
안녕히 계세요. 으, 나는 포큰이다.
됐다.
나는 호구다. 호구펀치. 호구펀치.
야, 나가.
절대로 살아. 절대로 살아.
호구펀치. 아, 살려줘.
아!
살려줘. 아, 살려줘.
돌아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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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일로 와.
너 같이 가자.
내 자신이 주체가 안 되는데 이거.
같이 가. 같이 가. 아!
뭔가 내 자신이 주체가 안 되는데 이거. 어?
어디, 어디를?
어?
야, 쟤네 뭐야?
아, 서진아!
어떻게 올라갔노? 어떻게 올라갔노?
나 혼자 안 죽어, 서진아. 같이 갈래? 같이 갈까?
어, 잠깐만.
같이 갈까?
살아있어.
같이 갈까? 같이 갈까?
나, 나 이놈아. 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절대 안 가지. 절대 안 가.
일로 와.
절대 안 갈 거라고. 아!
같이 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야, 야다, 야다, 야다,
야, 왜 올라가는데 나 왜 딸려 올라가는데 왜?
야다.
야다, 야다, 야다,
아, 같이 가요.
야다, 야다.
<laughs>
아니, 왜 나 올려줬는데 뭔데? 아니, 올라가? 올라가?
싸워, 싸워.
올라가? 아니, 나 올라가고 싶어.
머리끄댕이 잡아.
올라가. 아!
아이.
머리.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널 해치워야겠다.
서진아, 같이 가! 같이 가자. 같이 가야지.
야, 이씨, 소세지 이 자식.
<laughs>
같이 가자! 어?
일로 와.
에이.
여기 같이 가자니까 머리끄댕이 잡히는데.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아, 아, 야다.
같이 가자!
어, 소시지 내려온다.
싫어. 저기 싫어.
어, 아주 평화롭다.
죽어, 죽어, 죽으라고.
에, 올라갈래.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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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올라갈래. 올라왔다. 일로 와, 이 자식.
어.
가!
야다, 야다, 야다,
가!
어, 여기에서 지금 아주 개박장이네, 여기도.
야다!
어, 와.
야다!
야!
야다! 야다!
야! 야!
아유, 양파님 저기도 같이 싸워요. 같이 싸워요.
야!
네.
같이 가!
어부지리 하자, 어부지리.
야다!
야!
야다!
관전이
어부지리.
같이 가!
제일 좋은 거죠?
같이 가!
어부지리,
두어다!
같이 가!
어부지리.
야다!
같이 가!
야다!
도대체 하나!
가! 소시지님 떨어져 주세요.
도대체 하나!
야다!
도대체 하나!
<laughs>
야다!
떨어지라고 소시지, 소시지. 아니 왜 여기 안 떨어지냐고. 일로 가!
야다! 야다!
그렇지!
야다!
오!
<laughs>
진짜 어부지리 했네.
이겼다! 위너! 어부지리.
진짜 어부지리 했네.
좋았고. 어부지리 좋았고.
이리 와.
사람이 언제 죽는 줄 아나.
일로 와. 일로 와.
저리 가. 저리 가.
일로 와.
저리 가. 아, 그, 아,
그렇지.
일로와!
너 일로 와.
일로와!
아.
일로와!
일로 와. 너 가방 내놔. 너 가방 내놔.
야.
일로와!
아, 너 가방 내놔. 아, 아, 내 머리다. 내 머리다.
아, 나, 누나님 나요.
날 놔라.
나요. 나요.
안,
아.
같이, 같이 갈 거예요.
안 놀 거야.
나요.
안 놀 거야. 안 놀 거야.
그럼 같이 가요? 같이 갈 거죠?
같이 가는 것도 싫어.
아, 빨리 끝내.
<laughs> 아니, 이게 뭔데요?
뭐야. <laughs> 와!
에이.
어이.
와!
결, 결국, 결국 다 스테이크가 되었다.
어라.
서진아, 우리 둘이 일 대일 해볼래?
내가 너를 어떻게 이겨, 이 자식아.
비켜요.
아!
어.
일로 와. 일로 와.
맞아, 맞으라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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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우리 공구이로 만들자. 헛!
비켜요. 비켜요. 비켜, 비켜.
헛! 짜, 짜, 짜.
살려준 건가?
어.
으
아, 내 머리, 내 머리. 오, 뭐야, 이거.
어? 나 꼈어.
어? <laughs> 꼈는데? 일로 와요, 일로 와. <laughs> 아니, 지금 손 놔봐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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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꼈잖아요.
저리가, 저리 가라고.
나를 놔.
아니, 손 놔보라고 지금
너라고.
저리 가, 저리 가,
꼈잖아요, 지금.
Help!
저리 가,
어, 됐다.
나요. 나요.
살았다. 헛!
누나님 나요. 어, 됐다.
헛!
저리 가라고. 저리 가, 저리 가,
이야! 헛! 던지기! 헛! 아, 이거 던지기가 아니구나. 헛! 저리가!
저리 가,
헛! 젖! 젖! 야!
저리 가.
야! 헛! 헛! 젖!
양파 일로 와.
젖! 젖! 젖!
자식.
젖! 저리가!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야, 잠,
가.
같이 가.
어디야, 잠시만요. 야, 닥터, 어, 뜨겁겠다. 자, 도와줄게요. 도와줄게요. 아유, 잘못 때렸다.
야! 일로 빠져나왔는데. 아, 너 일로 와.
아이, 잘못 때렸다.
<laughs>
아, 미안해. 아, 아, 날 놔, 날 놔. 아.
어!
응?
이게 맞냐고.
아니, 아니,
<laughs>
<laughs>
관전하고 있는데?
뭐야, 이거 구경하고 있어, 위에서.
관전하고 있는데?
<laughs>
어, 그런 거고?
루나 자꾸 거저먹게 한다고.
아, 거저먹게 하네.
<laughs>
아.
누나님부터 해요.
어, 오케이, 오케이.
누나님부터. 누나님부터 미는,
기다려봐요. 어?
어?
내가 데려감.
어?
<laughs> 내가 데려감.
어? 어?
어?
<laughs>
양파에 수그려, 수그려.
헛.
어떻게 수그리지?
양파 수그려. 응.
헛. 나 둘 다 갔어요?
야, 그 앞으로 가야 되는데.
어?
어.
앞에서 수그려야 돼. 그, 그, 어, 거기서 수그려야 돼.
아, 여, 여기, 여기만 아니면 돼요. 헛, 표지판 숨기기. 헛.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거 안 나온다. 아,
오케이, 가로 간다.
아니,
나온다.
오!
어, 빅즈, 빅즈.
어?
먹어,
아!
어, 또!
빅즈. 아,
<laughs>
괜찮아, 이겼어.
뭔데?
괜찮아, 이겼다. 괜찮아, 이겼다.
뭔 개판으로 이겼지, 이걸?
이거 뭔데?
대체 이거 뭔 개판으로 이기는 거지?
그러게나 말이다.
싸우러 간다.
헛, 양파님, 양파님 조진다.
특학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소스 잘 쓰면.
호식.
양파님 조진다. 양파님 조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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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일로 와요, 양파님. 양파님 조진다.
오, 진짜.
어,
양파님 조진다. 양파님 조진다.
백진님, 백진님, 사우나 가실래요?
네. 네.
저 잠시만
나오나요?
예.
그 어디 좀 갔다 올게요.
아, 아, 그러면은 잠깐만요. 일단은 아유 피곤하실 텐데 먼저 어허 손 놔봐요. 어 피곤하신데 먼저 갔다 오세요.
사우나, 사우나 가죠?
아하.
사우나 가죠? 사우나 가요.
아,
같이 갈까요?
나 지금,
아!
와, 나
나 지금 네트워크
아,
따라갈게요.
오류.
여기 따뜻해요. 일로 와요.
으아, 으아.
네트워크 오류로.
따뜻해요.
나 따라갈게요. 아, 아, 아.
어?
와, 네트워크 오류인데 이겨버렸다잉.
와.
야, 네.
같이 따라가 버렸다. 마치 그냥 제가 직접 봉 없애버리고 그냥 제가 뛰었어요.
어, 이거다.
아, 여기 싫어. 나 여기 루나처럼 올라갈래.
안돼. 안돼. 이거 촉수, 촉수가 온다고. 서진아, 너는 일로 와.
올라갈래.
넌 일로 와.
올라갈래.
일로 와, 너는.
올라갈래.
너는 일로 와.
야, 이놈아. 야, 이놈아. 야, 이놈아.
일로 와.
아! 문어.
안돼. 어씨, 뭐야 이거. 아, 으아, 으아.
<laughs> 으아.
어, 위험했다.
내 머리에서 놀지 마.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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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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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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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아, 이씨, 이씨, 이씨. 헛, 헛, 헛. 재밌니?
아니.
아, 기, 기다려봐, 기다려봐.
<laughs>
지금 촉수가 올랬는데. 아, 헛, 헛. 어?
뭐야, 저 현란한 스킬은.
이거는, 이거는 나 가만히 있었는데. 헛, 헛.
아, 문어님 살려주세요.
잘 가라, 잘 가라 윤서진. 어, 잠깐만.
누나님 죽었나?
잘 가라 윤서진.
아, 살려줘.
누나님 살았나? 누나님 살았어요? 어, 누나님 죽었네?
오우 쉣. 이제 양파님이랑 나만 남았나.
양파님, 저랑 일 대일 합시다. 헛, 젖.
싫어요.
일로 오세요.
싫어요.
오세요. 야, 야, 어.
으악.
어.
헛. 자, 야, 야, 야. 일로 오세요.
문어
우리 촉수가 올 거예요. 어머나, 어머나.
나는 문어.
어!
어!
어. 빅즈도 빨려 들어가자.
어.
빅즈도 빨려 들어가자.
나, 나도 데려가요.
저리 가!
나도 데려가요. 나도 데려가요.
꺼져! 안 돼!
나도 데려가요.
<laughs>
안 돼! 타코야키 해 먹을 거야.
어, 야, 잠깐만.
타코야키 해
타코야키.
어떻게 나오는 거야?
먹어버릴 거야.
어떻게
타코 해 먹을,
타코야키.
나오는 거야?
타코,
어,
타코야키.
타코야키 해 먹을 거야.
야, 잠깐만.
타코야키. 어우, 쟤.
미쳐버리는
으아. 안 돼.
빅즈 가나? 빅즈 가나?
안 돼요. 아저씨, 아저씨, 저랑 같이 가기로 했잖아요. 아저씨, 아저씨, 어머나, 아저씨, 같이 가요.
저리 가요.
같이 가요.
아, 타코야키.
<laughs> 같이 가요.
<laughs> 완전 딱 붙어버렸고. 아.
어, 타코야키.
같이 가요. 아, 아니, 쟤 왜 일을 안 해?
<laughs>
<laughs> 일 좀 제대로 해, 문어.
문어야, 너 그런 애 아니잖아. 맨날 힘셌잖아. 헛, 젖, 헛, 조직이, 조직이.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되지? 자, 비켜봐요. 비켜봐요.
네.
아니, 왜 이렇게 비벼? <laughs>
어, 뭐 어떻게 잡지? 문? 이거 누가 잡아서 이거 유리창 깨던데?
뭐를, 뭘 어떻게 잡아?
어떻게
유리창을
아.
잡지?
깼다고?
자, 하나, 둘, 셋.
이거.
아, 맞다. 쉬프트 들어야 되지. 헛, 야! 안 깨지는데요?
아니, 누가 깼어요. 이거 이렇게 어떻게 계속 해가지고.
이건가? 아유.
아, 모르겠다.
헛,
아, 뭐야. 끼, 아, 어, 끼어, 어, 됐다.
헛.
뭐야? 뭐 하는 건데? <laughs> 뭐 하는데, 둘이?
대체 뭘 하시려고?
<laughs>
헛, 물인데,
아.
둘이 뭐 하는데?
이거? 어, 도망치기 랄 줄 알았냐? 공격하기.
어, 내가, 저기 누나님 내 손으로, 어?
아, 문어야.
여기로 끌고 와가지고 문한테 바쳤다고 이 말이에요.
헛, 헛,
나를 문어한테 바쳤다고 양파님?
헛.
예.
아, 안 돼.
양파님 실망이에요.
양파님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우리, 우리 서로 친하게 지내요. 아, 아, 아. 어, 살았다. 어, 고마워요.
어떻게 살고 있는 게.
안녕히 가세요.
이거 어떻게 살고 있는 거야, 진짜?
아, 이 타코야키 새끼야!
잘했어, 타코야키. 저리 가, 너는.
어, 빅즈, 빅즈,
너, 너 오늘 타코야키 먹을 거다.
빅즈, 문어랑 친구 먹었니? <laughs>
아, 우리, 우리 타코야. 자, 둘이 잘 싸워봐요.
야, 빅즈야, 일로 와.
오케이, 오케이. 나 둘의 일 대일 하는 걸 보고 싶어.
일로 와.
아예, 나, 나 끄집어내지 말고.
아,
같이 바다로 가자.
우리, 우리 바다 갈래?
같이 헤엄치자. 가자, 가자.
우리, 우리 바다에 헤엄치러 갈래?
왔어. <laughs>
와,
아,
으악, 차가워. 으악, 차가워.
차가워.
이겼다! 저리가!
아, 개꼬닥.
차가워. 뭔데? 뭐지?
근데
티모야, 저리가. 티모, 저리가!
뭐야, 왜 쟤 저기 있냐? <laughs>
<laughs> 어, 뭐야 저거?
문도 이긴다.
저거 어떻게 끝내?
문도 이긴다.
저거 루나 저거 버텨야지. 좀 버텨야지.
어차피 나는 이긴 거 다름없고, 문도 이긴다.
죽어주세요, 여쳐봐.
죽어주세요. 어, 떨어진다.
죽어주세요. 어, 떨어진다.
제,
떨어진다.
어, 살려달라 해봐.
문도 이긴다!
살려달라 해봐.
유언은 나, 유언은 낭비할 수 있겠습니까?
살려주세요 해봐.
어, 어,
유언은 남기시죠?
와, 저걸 버티네.
저거, 저거, 저거 주먹으로, 주먹으로 경계해.
주먹, 주먹으로 당겨.
주먹으로, 주먹으로 때려, 주먹으로 때려, 주먹으로 때려.
주, 주먹으로 때려. 때려.
오, 쉣.
어, 뭐야, 나 위험해!
어, 무너진다, 무너진다.
살려달래봐, 살려달래봐,
무너진다, 무너진다.
떨어지.
살려달래봐.
아, 예, 예. 양파님 저희 가보세요. 가가지고 가까이 가가지고 이제 저거 떨어뜨려봐요.
점프. 예, 어, 떨어뜨릴 수도 있어. 점프해봐.
양파님, 어, 어.
점프. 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가서, 끝에 가서. 옳지.
아, 아, 아이,
야! <laughs> 잡아, 잡아.
아니, 뭐 하는 거야?
자식, 야, 이런, 서진아! 그건 아니지!
잡아. 잡아.
후.
잡으라고.
<laughs> 아니, 잡아, 잡아.
점점 빠지잖아. 야, 루나 너 어떻게 올라갔는데?
어, 네!
미쳤나봐. 아니, 쟤 어떻게 올라갔는데?
점프하라니까 담을 넘어갔어.
진검승부다.
아, 맞다. 나 근데 오비에스, 오비에스 해놔야 되는데.
일로 와.
싫어. 저리 가.
응, 이제 적, 이제 동료, 동료나 적 따윈 없다.
왜?
어, 동료나 적 따윈 없다는 뭐야, 그럼.
왜?
아, 비켜, 비키라고.
잘 가요? <laughs>
나는 호비야.
위에 뭐가 날아간 게 보이는 것 같은데?
아,
위에 티모가 날아간 것 같은데?
살았어.
아, 으악. 뭐야, 주두 어디 갔어요? 으악, 으악. 안 돼, 안 돼. 뭐야, 이거 뭔 일이야. 으, 서진아, 이제 나도 아주 이런 거
뭐야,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건데.
그런가?
이거 놓으면 올라가지 않나? 아니야?
아닐걸?
놓으면 내려가지 않을까?
오, 내려간다, 내려간다.
어, 저기 갈리는, 갈리는 서진이가 보여.
예.
오, 아, 아.
이.
뭐야 여기?
안녕히 계세요.
지시. <laughs>
안녕히 계세요.
어, 뭐야 이거?
뭐야.